조금이 헤엄치는 거 봐, 우와 너무 잘한다. 여기 온천하고 있는데? 우와 대형, <laughs> 진짜 잘해. 우와, 우와 잘한다. 너무 잘한다. 우와 조금 진짜 잘해, 진짜 잘해. <laughs> 어 여기 너무 너무 들어, 어디 다 있노. 아이 시원해. 조금 여기 들어와봐. 아이 시원해, 아이 시원해. 아이 귀여워. 그거 그 뭐냐 바람 불어서 쓰는 매트야. 귀여워. 잘다닌다 애들. <웃음> <웃음> 물고기도 있다. <있어. 웃음> 시원해. 시원하지? 어, 첫 고기 계속 물 마셔. 생수 <laughs> 마셔. 새벽에 일찍 왔더니 손님도 없고 좋네. 쫄, 쫄로 가볼까? 멍멍이 돼. 일로 와. 옳지. 멍멍이 돼. Come on. 안다, 안 아, 근데 너무 시원해. 너무 좋아. 멍멍이 돼. 일로 오세요. 어, 진짜로 안 깊어. 조금이한테 좀 깊나? 조금이 <laughs> 헤엄치는 거 봐. 우와, 너무 잘한다. 여우야, 여우 일로세요. 오 우와. 여우는 안 깊어. <laughs> 여우 그냥 온천하고 있어. 여우 온천냐 여우야, 온천 중이. 어, 여우 지금 걸어 다니고 있어. 아, 헤엄치는 여우야. 거 아니야. 여우 아, 걸어다니고 있어 돌아다니고 <laughs> 별로 안 깊나봐, 여우한테. 아. 여우 온천하고 있는데? <laughs> 시원하지, 여우야? 아, 가자! 우와, 가서, 우와, 여우야! 우와, 우와. 개념 겁나 잘해! 우와! 우와, <laughs> 우리 여우 진짜 잘해! 생생이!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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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잘해. 웃음> <laughs> <laughs> 생생이도 겁나 잘해! <laughs> 잘한다. 우와 잘한다 우와 우리 탱이 너무 잘한다 잘한다 너무 잘한다 우리 탱이 원래 잘하는 거 알고 있었다 근데 같이 <laughs> 갈래 <laughs> <들어가지 말래. 웃음> <laughs> 자, 자 우와, 우와 조꼬미 진짜 잘해. 진짜 잘해. 진짜 잘해. 조꼬미. 아유, 슈브 탔다. 아유, 귀여워. 어, 여기 너무, 너무 좋다. 승희 보트 타야. 떠다니고 있어, 물에. 탱이 형 유람선 타고 있는데, 지금. 응. 이제 햇빛 돈다. 응. 우와 여우, 잘 가. 여우, 너무 잘 논다. 여우, 진짜 물놀이에 적합한 강아지야. 여우야, 너무 좋지? 여우, 너무 좋아한다. 이거 완전 예술인데, 여우야? 한번맞아볼까 탈출! <laughs> <8출>! 탈출! <laughs> 아 귀여워! 탈출하자! <laughs> 이제 집에 돌아가자. 토미한테 음, <laughs> 가자. 토이뭐고 있어? 이 수박 구경하고 있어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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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 일어난다. <laughs> 야, 좋아한다. 일어나서 밖에 한번 봐보세요. <laughs> 선선.

할아버지 살려줘. 어이, 살려줘. 할아버지 안만 무시하는데. <laughs> 개무시하는데. 야, 야. 살려줘. 야, 양청이다. 양청 양평 가는 길이더라. <웃음> 이거, <laughs> 이거 있잖아. <laughs> 여우 수박 먹으려고 대기하고 있어. 먹을 아, 수 없어? 아씨 빼고 줘야 돼. 아니야 먹을 줄 몰라서. 아유 맛있다. 물을내서먹어야돼 잘잖네 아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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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짜야 바보야. <laughs> 아 여기 식당에서 못 들어가요. 재밌었어. 선생님 재밌었어. 동생이 다음에 또 놀러 오자 또 수영하자. 무슨 옷이로? 댕댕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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댕